아스트랄. 안녕하세요, 지비피씨입니다. 드디어 5080, 예, 아스트랄 에이수스 거죠. ASUS ROG Astral 최상급 그래픽카드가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저희 고객님께서 이제 의뢰를 주시길 뭐 스트리머 케이블 요런 거랑 같이 해가지고 바꾸고 싶다, 여러 가지를 먼저 바꾸고 싶다 하셨는데 마침 이제 5080이 막 이제 막 구할 수 있나 없나 막 이러고 있다가, 예, 어떻게 힘들게 하나 얻어 걸렸어요. 얻어 걸려가지고 리뷰 겸 이제 작업 겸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CPU는 이제 완전 gaming CPU는 아니고요. 9950X, 예, 고객님께서 작업도 같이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래픽카드는 아스트랄로 가고 비전 구성이거든요. 비전. 예, 비전 구성에 선정리도 지금 파워도 교체를 이제 의뢰를 주셨기 때문에 파워도 갈고 다 갈아야 돼요. 다 갈아야 되다 보니까 완전 싹 다 드러내서 조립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궁금할 거예요. 개봉기를 먼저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한번 열어봅시다. 새 제품은 언제나 뜯는 맛이 있죠. 야, 이거 너무 너무 빡빡해. 손톱 괜히 잘랐나 보다. 이거 큰일 났다. 이쪽 보면 요거 제가 지금 칼로 쬐거든요. 요 부분 칼로 쬐는데 이 손톱이 손이 안 들어가니까 이 부분을 끄집어내기가 힘들어요. 지금 이 부분 요렇게 지금 끄집어내야 되거든요. 이게 박스 안 찢어지게끔 살살 하려다 보니까 많이 힘듭니다. 예. 지금 살살 하는데 아 힘들어. 오, 요렇게. 자, 박스 내려놓고요. 자, 짜라라라 짠, 짜라라라. 여기 보면 뭐 파우치 안에 뭐가 들어있겠죠? 이 파우치 안에 뭐 있는가 부터 볼까? 앞으로 슬라이딩 해서 꺼냈고요. 여기 안에 몰라 무슨 카드 들어있다고 하고, 액세서리들 뭐 자석 뭐식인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3핀, 그리고 키캡. 야, 키캡. <gasps> 요거 뭐 shift 키인가? 모르겠네요. 이 위치가 지금, 이 위치가 어디야? 이 키캡 같은데. 자, 이 키캡 위치가 제가 쓰고 있는 키보드거든요. shift입니다. Shift. 지금 왼쪽 오른쪽인데 오른쪽 shift keycap. 예. 자, 키캡을 꽂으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laughs> 예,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요런 액세서리가 들어있다. 요거는 일단 손님 거니까 다시 포장해가지고 <laughs> 지지대도 이렇게 들어있네요. 지지대. 예, 지지대도 들어있고, 요거는 터프나 뭐 요런 라인업도 있었던 거라서 그렇게 뭐 큰 저건 없습니다. 쫙 들어있어. 쫙 있고, 뭐 뒤에 요런 금박 뭐 요런 거 들어있고요. 예, 별로 뭐 신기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게. 뭐 그렇고, 뭐 이런 스트랩도 들어있고요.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뭐 그런 것 같다. 예. 요 안에도 뭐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요런 뭐 가이드, 예, 가이드 뭐 스티커 같은 것도 있나? 아, 뭐 아무튼 요런 가이드 뭐 필요 없어요. 요런 거 안 봐요. 안 궁금해요. 짜라라라 짠 짜라리아리안. 야, 이거 한 손으로 안 된다. 야, 오, 쉣. 야, 야, 이렇게 크다고? 와, 야, 이거 스트리머 케이블 안 되겠는데? 야, 오, 자, 와, 야, 자, 이거 한 4슬롯? 4슬롯 되나? 4슬롯 되겠다. 4슬롯 정도 돼 보입니다. 요거는 박스에 다 넣고, 자, 엄청 큽니다. 예, 요런 비닐들, 디테일들 어차피 설치를 하면서 다 떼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한번 싹 볼 거고요. 요쪽 아래, 요 아래쪽 부분들 아수스 로고도 있고, 후면이 2슬롯이에요. 이 쉴드가 이제 4슬롯 정도 잡아먹는데, 예, 슬롯은 2개 뿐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야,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들다, 그죠? 아마 요쪽에서 RGB가 들어올 겁니다. 이렇게 라인. 요런 부분들 비닐 떼보고, 나머지는 이제 조립 다 하고 장착해서 구동하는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 자, 세팅 끝이 났습니다. 요 위에 액정도 추가를 뭐 어디 구해 오셨어요. 요거 보실지 모르겠네요. Towards X 뭐라고 읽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온도도 나오고, 예, 뭐 지금 CPU 뭐 로드율도 나오는 것 같고, 세팅이 싹 끝났고, 와, 진짜 큽니다. 이거 여러분들 리안리 케이스에 쓰실 분들이나 좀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5080 쓰실 분들 중에 5080이나 뭐 앞으로 좀 나올 거잖아요. 이 그래픽카드 높이 있죠, 높이가 150 정도 된다, 혹은 150 이상이 될 거다. 150을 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케이스에 작아서 이 케이블이 많이 꺾일 수 있어요. 요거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 이 리안리 비전 케이스나 리안리나 뭐 여러 가지들, 이 어항류 들어가는 케이스 팬들이 후면 팬에 120mm까지만 들어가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후면에 140mm 팬이 들어가야 뭔가 될 것 같아요. 이 지금 5080, 5090, 뭐 기타 뭐 상급기들 요 높이가 150 정도 된다 그러면 많은 간섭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주의를 많이 하셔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 케이블도 지금 아래쪽으로 내리려고 하다 보니 유리에 눌려 가지고 팬하고 간섭도 좀 심했고요. 스트리머 케이블을 통일하기 위해서 해외 직구까지 하셨는데 요것도 마찬가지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요것도 간섭이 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픽카드가 커도 너무 크니까 지금 4슬롯이거든요. 4슬롯이다 보니 요 사이 틈도 없어요. 요 깊이 있죠, 깊이를 많이 신경 써야겠다. 최소한 한 3cm, 30mm 정도 여유폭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한 20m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한 30mm까지는 나와야 이 케이블 꺾임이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좀 자유로울 거고, 후면이 140 정도 되어야 된다. 그리고 뭐 요 액정이나 뭐 요런 리안리 컨트롤러 요런 것들은 지금 세팅이 예쁘게 지금 잘 조화롭게 됐어요. 요거는 이제 케이블 오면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오늘의 주인공은 ROG 5080 아스트랄 제품 만져봤다. 너무 좋다. 좋긴 좋다. 예. 야, 이거 고급지다. 이거 진짜 고급지긴 하네요. 예, 고급져, 고급져. 짧게 이렇게 마무리 해봤고요. 조립이 상당히 쉽진 않았습니다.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 좀 많이 애를 먹었는데 어쨌든 뭐 조립은 예쁘게 잘 마무리한 것 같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다음 시간에도 예쁜 제품들 소개 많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